우리의 미래가 두려운 이유 첫 번째, 돈입니다. 돈. 저는 고상한 단어 있잖아요. 재정, 물질 이런 말 안 쓰고요. 닦아놓고 얘기할게요. 우리는 돈 때문에 미래가 두렵습니다. 왜? 왜? 못 벌까 봐. 찌질할까 봐. 어? 가난할까 봐. 부족하게 살까 봐. 돈이 많다고 행복하지는 않아요. 제가 장담하죠, 여러분. 어떻게 장담하는 줄 알아요? 제가 찢어지게 가난했거든요. 당장 저는 내일 먹을 쌀이 없을 정도로 가난하게 컸어요. 반찬은 항상 시장에서 제일 싼 콩나물, 그리고 고기는 못 먹고 컸어요. 아빠가 어디 가서 회식을 하면은 갈빗대를 뜯으면은 그 갈빗대를 비닐봉지에 싸와서 집에 와서 물에 팔팔 끓여서 먹는 게 제가 먹는 유일한 고깃국이었어요. 제가 12살 때까지 이사를 13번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집이라는 게 따로 없이 이렇게 교회 같은 데서 커튼 하나 치고 이렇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찢어지게 가난했어요. 진짜 커튼 찢어지게 가난했어요. 근데요, 저는 정말로 가슴에 손을 얹고 진짜 사는 동안 단 한 번도 가난이 창피한 적이 없었고요. 돈이 없어서 불행하다고 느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저도 초등학교 때 급식이 무료가 아니었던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돈이 없는 애들은 무료로 이렇게 신청할 수 있는 그런 신청서를 나눠줬거든요. 그때 애들은요, 보란 듯이 큰 소리로 아, 이런 걸 왜 줘? 누가 이런 걸 쓴다 그래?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구겨서 쓰레기통에 버리고 괜히 큰 소리로 우리 집은 가난하지 않아. 이걸 일부러 티내려고. 이상하게 그런 데서 자존감 챙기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막 그럴 때에 저는 진짜 딱 그 자리에서 책상에서 신청서 바로 제 자필로 작성해서 분단을 가로질러 교탁 앞에 딱 선생님 무료급식 필요합니다. 신청하겠습니다. 전혀 부끄럽지 않았어요. 저의 가난이. 뭐예요 이거? 이 인간 뭐야 이거? 여러분, 자신감이 돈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행복이 돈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전혀. 어디서 나오는 줄 아세요? 돈이 없는 내 삶을 어떻게 개척해 나가느냐. 그 태도. 돈이 없는 내 인생을 해결해 나가는 그 문제 해결 능력으로 자기를 만드는 거예요. 돈 때문에 두려움을 가지고 미래를 펼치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이 돈보다 작은 거죠. 그러니까 내가 아직도 그 화폐라는 그 종이 쪼가리를 넘어서지 못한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내가 돈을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내가 돈에게 끌려가는 인생을 사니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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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서 너무 두렵지. 미래가 암담하지. 그러니 무슨 꿈을 펼쳐요. 그냥 밥 벌어 먹을 생각만 하면서 살죠. 그러니까 행복해요, 그게. 내가 돈을 넘어서야 돼요.
여러분, 저는 그렇게 찢어지게 가난했지만은 중학생쯤에 전 사실 부자가 됐어요. <laughs> 저만요. 돈 없는 우리 언니들은 죄다 저에게 와서 돈을 빌렸어요. 그렇다고 제가 뭐 사채업을 한 건 아닌데. 저는 초등학교 3학년, 그러니까 10살이죠. 10살 때 사업을 시작했어요. 왜냐면 우리 교회 권사님들, 집사님들 집에 청소를 다녔어요. 제가 직접 포스터를 썼잖아요. 어떤 방은 얼마, 걸레질은 얼마, 물건 정리 얼마, 설거지 얼마, 화장실 청소 얼마. 다 값이 달라요. 5학년 때쯤에 치킨집에서 이제 전단지 알바를 했어요. 초등학생은 알바가 불법인데 쫄라서 몰래 한 거예요. 그렇게 돈을 모으고 저축을 계속 했어요. 그러다가 중학생쯤 되니까 돈이 좀 모이는 거예요. 무슨 짓을 했냐면 제가 제3금융 토마토 저축은행이라고 옛날에 있었는데요. 거기에 가면 이자를 좀 많이 받거든요. 국민은행, 우리은행 이런 데는 1.2, 뭐 2점 몇 이 정도의 이자를 받는다면 토마토에 가면은 6점 몇을 받거든요. 그런 데다 갖다 때려 박았죠. 제가 모은 돈을. 그렇게 해서 이렇게 돈을 모아갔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돈에 쩔쩔매고 아까워하고 못 쓰고 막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고등학교 때 드라마 작가가 되는 게 꿈이었거든요. 시나리오 작가. 그 돈으로 고딩 때 노트북을 샀어요. 글을 쓰려고. 그때는 삼보 컴퓨터 막 뒤통수 이만한 노트북 쓸 때, 이만한 그런 컴퓨터 쓸 때 노트북은 웬만한 부자 어른도 없을 때예요. 그때 제가 고등학생 때 모은 돈으로 노트북을 질렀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꿈을 위해서 쓸 때는 써요. 글을 쓰려고 샀어요. 그러니까 돈에게 벌벌 떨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일단 돈에서 자유롭지가 않으면 나는 항상 쫓겨야 돼요. 미래 없어. 그냥 밥 벌어먹고 사는 거지 미래 없다고요. 여러분, 죽을 때 주머니에다가 돈 넣고 죽습니까? 그거 그냥 종이에요. 사막에 가면 누가 제일 부자인 줄 아세요? 저 사막 가봤거든요. 누가 제일 부자냐면 10억, 30억 있어도 안 부럽대요. 거기서 한 10시간 걸어보세요. 누가 제일 부자냐면요, 그냥 삼다수, 물 한 병 가진 사람이 최고 부자야. 이처럼 돈은요, 상대적인 가치를 가진 거지 절대적인 가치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부터 정리하지 못하면 마음의 여유를 갖지 못해요. 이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미래 같은 거 없어. 그냥 돈 버는 기계로 사는 거죠. 그렇게 살고 싶으세요? 저는 지금도 돈을 아꼈습니다, 여러분. 남편이랑 저랑 거의 10년 이상 대학을 다니고 있다 보니까 등록금이 어마어마해요. 여전히 저는 길에서 커피 한 잔을 이렇게 사 먹는 돈을 아까워해요. 집에서 연락 커피 타 먹습니다. 근데요, 저 돈 때문에 불안한 적 한 번도 없어요. 내 자식 어떻게 대학 보내지? 이런 생각 해본 적 한 번도 없어요. 쓰잘데기 없는데 돈 안 쓰려고 커피 안 사 먹는 거지 가난할까 봐 두려워서 아끼는 거 아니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충격적인 말씀 하나 드릴까요? 가난은요, 약간 재밌어요. 극복하는 맛이 있거든요. 제가 부자였으면 10살 때 그런 사업을 왜 벌려요? 제가 부자였으면 중3 때 토마토 저축은행 제3금융에 왜 갑니까? 예? 엄마 치마폭에서 소고기, 돼지고기, 물고기 종류별로 고기랑 고기 먹으면서 자란 애들하고 시장에서 콩나물만 볶아 먹은 저하고 생활력 짬바가 다르다 이겁니다. 돈이 많은 것보다 별로 없는 사람이 문제 해결 능력이나 대처 능력이나 생활 능력이나 다양한 면에서 더 많은 경험을 쌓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돈이 뭐가 두려워요? 네? 그거 대처하지 못하는 내 자신이 제일 무섭다. 아니에요? 제 아들이 어느 날 묻더라고요. 엄마, 나도 더샵에 살고 싶어. 이렇게 묻는 거예요. 우리는 왜 부자가 아니야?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게요? 네, 우리는 부자야. 이랬더니 우리 아들이 하는 말이, 아니잖아. 우리 부자 아니잖아. 우리가 부자면 왜 아직 우리는 더샵에 안 살아? 왜 우리 차는 아직 아반떼야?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랬죠. 혁주야, 돈이 많다고 다 부자는 아니야. 그랬더니 혁주가, 아니지, 돈이 많으면 부자잖아. 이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니야, 아니야. 돈이 진짜 많은데 어떡해, 아직도 부족해, 더 벌어야 되는데 나 진짜 너무 돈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가난한 거지. 왜냐면 자기가 가난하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실제로 돈은 별로 없는데 아, 나 이만하면 쓰고 살만하다 하고 만족하면 그 사람은 부자야. 자기가 부자라고 생각하니까. 그리고 사실 있잖아, 엄마는 돈이 많아. 근데 차를 사거나 집을 사는데 쓰고 싶지 않을 뿐이야. 엄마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일에 돈을 쓰고 싶기 때문이지. 그래서 아반떼를 타는 거야, 더샵에 안 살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물론 저는 실제로 돈이 많지는 않아요. 약간 뻥을 섞어서 그냥 그렇게 대답했어요. 왜냐하면 실제로 돈이 많았다 해도 달라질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은 어떻게 사시겠어요? 돈에 끌려다니면서 사시겠어요? 아니면은 돈이 많든지 적든지 내가 돈을 끌고 다니면서 사시겠어요? 진짜 중요한 것들은요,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모든 물질들은요, 돈을 포함해서 모든 물질들은 다 단기 목표는 될 수 있지만 궁극적인 나의 비전이나 목적이 되지 못해요. 아니요, 선생님, 저는 돈 많아지는 게 목표인데요. 전 부자가 목적인데요. 라는 말은 다 틀렸어요. 왠지 아세요? 왜요? 왜 돈이 많아지고 싶은데요? 라고 물어보면, 아, 저는 그냥 마음 편하게 살고 싶어서요. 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그냥 마음껏 하고 살고 싶어서요. 라고 보통도 대답하거든요. 그러면요, 그 사람의 목적이나 목표는 편하게 사는 거지 돈이 아니라고요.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사는 게 목적이지 돈 자체가 목표가 아니라고요. 돈은 그걸 이루기 위한 수단에 불과한 거예요. 근데 너무너무 많은 청년들이요. 물론 장년도 마찬가지지만 이 수단을 목적으로 생각해요. 그 주객이 전도돼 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수단에게 잡아먹혀요. 내가 돈을 번다, 돈이 나를 번다, 돈이 돈을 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수단과 목적 구분하지 못하면 수단에게 잡아먹히는 거예요. 얼마나 불행해. 그때부터 꿈 없어요. 미래에는 두려움만 남고 수단에게 쫓기는 인생만 살아요. 여러분이 주도권을 잡아야 돼요. 목적을 보세요, 여러분. 그것만 보세요. 내가 진짜 뭘 하고 싶은지 그것만 보세요. 그리고 목적을 이루기 위해 수단은 필요한 것뿐이에요. 그래서 돈을 버는 것뿐이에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돈을 버는 것뿐이지 돈 자체는 목적이 될 수 없다. 그거 구분해야 돼요. 실제로 저는 부자는 아니지만요. 사실 저는요, 부자가 되는 방법을 알거든요. 뭐냐면요. 돈이라는 건 되게 유한해요. 한계가 있어요. 뭔 소리냐면 쓰면 사라져요. 근데 그 유한한 것으로 무한한 것을 사면 사라지지가 않아요. 좀 어렵죠? 알아서 잘 생각해 보세요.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시간은 유한해요. 흘러가고 있어요. 근데 그 시간을 사용해서 무한한 것을 남기면 그 시간은 영원히 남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뭔 뜻인가? 나의 유한한 돈과 시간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무엇을 살 것인가, 무엇을 남길 것인가, 그걸 잘 결정하시면 돼요. 개인적인 여담이지만 저는 주로 사랑을 사요. 사랑은 사라지지 않는 가치이기 때문에 돈과 시간으로 사랑하는 데 씁니다. 가끔 호구로 다가기도 해요. 괜찮아요. 제가 선택한 거니까. 이렇게 해서 유한한 수단을 통해 무한한 목적으로 맞바꿔 놓는 것이죠. 두 번째로 바로 이어서 갈게요.